아름다운 그녀들의 용기 있는 도전.
행복을 선물하는 makeover 쇼.
오직 한 사람을 위한 일대일 맞춤 솔루션 힐링 닥터스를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행복을 찾아 나선 구십 일간의 솔루션 지금 공개합니다.
심각한 복부 비만과 부정교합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 방혜정의 건강 상태는 어땠을까? 분야별 힐링 닥터스의 상담과 전문적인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이어서 진행한 고도 비만 개선 치료와 체계적인 부정교합 교정을 위해 치과 치료도 함께 병행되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자, 부정교합을 딛고 일어난 방혜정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니, 얼굴이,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요?
어머, 진짜 무슨 배우,
여, 옆에
약간 대박.
여배우.
진짜 예쁘다.
우리 이종우 원장님 또 어떤 솔루션이 진행됐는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어, 저희가 이제 진단을 위한 수면다원 검사를 실시했는데 결과 역시 좀 심각하셔서 어, 시간당 서른 번이 넘는 중증 수면 무호흡증으로 진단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수술 전에 이제 정상인의 오십 퍼센트 미만 정도 됐던 기도가 정상 크기인 가장 좁은 부위가 구 밀리미터 이상으로 치료가 잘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픔으로 뒤덮였던 지난날, 이제 과거는 잊고 아름답고 건강해진 모습으로 행복을 되찾은 주인공. 엄마로서 그리고 여자로서의 앞날이 빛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외면의 아픔과 내면의 상처를 동시에 치유해주는 힐링 뷰티쇼 아름다운 당신. 이제 두 번째 주인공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주인공의 놀라운 변신이 지금 바로 공개됩니다.
오, 완전 우아해! 어머, 너무 아름다우시다.
우와!
이종우 원장님, 이비인후과 솔루션은 어떻게 진행됐죠?
네, 수면 무호흡증은 이제 경증 초반이었기 때문에 걱정할 정도는 아니었지만 다만 이제 질환에 들어가실 정도였기 때문에 치료는 필요하시긴 하셨는데요. 대략 이 정도 범위면은 한 체중 한 삼, 사 킬로그램 정도만 감량하셨어도 충분히 치료가 가능한 범위였기 때문에 체중 감소 쪽으로 저희가 치료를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아, 네.
외모 콤플렉스로 우울한 과거를 보냈던 주인공. 슬픔으로 가득했던 지난날을 잊고 가정의 행복이 가득하길 아름다운 당신이 응원합니다.